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2015년 6월 28일 황금알농법 오후 5회 강의, 가수나 똑같기 때문에 같이 들으면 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참외 드셔보니까 맛이 어때요? 예, 이게 참외가 참외 사진에서 나오는 이 은빛이 나와야 되거든요. 은빛이 안 나오는 주 원인은 얘들이 잘못 먹어서 그래요. 이 향도 나와야 되고. 그래서 얘들은 성장 과정에서 다 자라고 난 다음에는 향으로서 동물이나 곤충을 불러들여서 먹게 해서 씨앗이 번식하죠. 개똥참외. 소가 옛날에 수박하고 참외 주고 나면 소똥 싸가지고 우리 가을에 가보면 수박도 열어 있고 참외들이 옛날에 보셨죠? 예. 그래서 얘들이 크기, 참외가 크다. 그 말은 이 큰 것은 왜 커버리냐? 여기에 크기가 동반한다는 거죠. 크기가. 잎의 크기가 동반하고 얘가 통통하게 살이 찐 거는 횡, 길이는 잎의 크기, 요거는 종방향, 그 다음에 두께는 횡이다. 그럼 얘가 약간 볼록볼록한 형태가 있죠. 횡이 크다는, 그럼 잎의 두께가 두껍다는 거죠. 그러면 참외를 최상품이 우리가 키우는 데는 요게 상품이 아니죠. 요건 작아서 요거 조금 크고 요거 작고. 그러면 요 사이즈는 누가 만들겠어요? 잎의 크기를 써야지. 그럼 잎을 크게 만들면 참외가 커지고 잎을 작게 만들면 작아지는데, 이게 그 비료량으로 만들어야 돼요. 요 전체를 비료를 안 넣었어요. 그럼 얘가 겨울에 EC값이 얼마죠? 우리가 계절의 EC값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그래서 12월 30일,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자, 참외 파종이 정식이 12월 며칠입니까?
보통 11월 말에 안 하고
12월 20일?
몰라요.
참여한 사람이 없는 거 아니야?
11월?
11월 2일 날 접목을 해갖고
아, 예, 정식 밭에
정식은 12월 저기 20일이요.
12월 20일. 그러면 12월 20일에 참외 정식을 했다. 자, 12월 20일에 참외 정식을 했으면 우리는 계절은 12월 15일부터 2월 15일까지. 그러면 1월 15일부터 7월 15일 여기와 여기. 그러면 1월 15일이 겨울의 중심. 겨울의 중심. 그러면 전후 한 달. 그러면 여기에서 12월 20일부터 2월 20일까지. 그러면 요 시기에 제일 좋은 기인데 이때 EC값이 2.7이에요. 그럼 2.7을 맞췄을 때 얘들은 그 크기가 작아지게 돼요. 그럼 봄은 3월 15일부터 5월 15일까지. 그럼 요 기간에 EC값이 하우스에서는 2.1. 여기서 노지는 2.5. 그러면 4월 15일이 10월 15일과 만나서 축이 두 개로 만든 양분의 요 계절의 온도 이 시값이 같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가을의 중심과 봄의 중심은 거의 비슷합니다. 요 양이 여기 그대로 하우스에는 2.1, 노지에서는 2.5라는 이시간. 그럼 여름의 중심은 8월 15일에서 6월 15일. 자, 지금 우리가 6월 오늘 28일이기 때문에 여름으로 들어가 있어요. 여름 속에. 그럼 여름에는 이 시값이 1.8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그럼 요 숫자에서 우리는 재배되는 기준인데 요 수치를 얼마나 잘 맞추냐 그 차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차광을 하면 이 시값이 0.5가 올라갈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차광이라는 게 나와요. 35% 차광을 하면 이 시값을 0.5를 플러스 해줘요. 그럼 차광을 했을 때 안 했을 때 다른 거, 요거는 노지에 우리가 오후에 3시 이후에 산그늘이 지는 데 있죠. 그 차이가 요 차이입니다. 노지 오후에 산그늘이 질 때는 이 시값을 더 먹어야 됩니다. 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흡수량이 적다. 그래서 지금 차광을 한 참외하고 안 참외하고 덩굴이 차이가 다른 거예요. 지금 올해 차광망 시험에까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 참외가 요소비료만 먹고 있다는 거야. 질소, 식물의 밥. 성주 참외가 지금 잘못되고 있는 게 지금 뭐 때문이야? 식물의 밥이 아닌 반찬이 늘어나가 지금 다 안 되고 있어요. 제주도에 가면 밀감 농사를 참 못 짓더라. 서산에 가니까 생강 농사를 참 못 짓더라. 강원도에 가니까 감자 농사, 배추 농사를 참 못 짓더라. 창원에 오니까 단감 농사를 참 못 짓더라. 이게 뭐겠습니까? 이런 기준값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우리는 이 자체를 잃어버리고 나니까 잎의 크기와 두께에 대해서는 거리가 멀어져 버립니다. 왜 그러냐면 토양 분석 결과에 참외가 먹어야 되는 거는 양 분석, 토양 분석이 필요해요. 토양 분석 결과에 그 기준치, 기준치량이 있으면 우리는 식물을 반만 주면 된다. 그러면 질소만 주면 된다. 기준치가 있기 때문에 이 기준치는 기준치라는 거 분석은 토양 분석에 식물의 박은 없습니다. 우리가 토양 분석을 했는데 여기에 첫째 pH, 그 다음에 유기물, 그 다음에 인산, 가리, 칼슘, 마그네슘, 그 다음에 뭡니까? 전기전도도. 전기전도. 그러면 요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요걸 우리가 황금알농법에서 뭘 씁니까? EC값을 쓰죠. 근데 요 EC값이 기술센터에 나오는 EC값은 화학식으로 물에 녹여서 하기 때문에 높게 나와요. 기술센터 걸 보고 우리가 농사지으면 거의 과다로서 주지 말고 다 나오죠. 고래 했다간 출창 망한다. 안 맞더라는 거지. 근데 우리가 쓰고 있는 측정기는 양액 비료에, 양액 물탄 비료에 EC값을 맞춰내고 있거든요. 우리 한번 쭉 둘러보면서 저희 집에 돌면서 저기 요 옆에 하우스에 모종을 가본 분 계세요? 봤어요? 병들어가 다 죽었던가요? 안 죽었던가요? 작년에 다 죽었어요. 그 병을 막아내는 건 지금 누가 막아내냐면 비료량 1.5로 공급하고 있어요. 1.5. 이 C값을 1.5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안 죽는데 지금 차광망을 35% 맞춰놨거든요. 그럼 차광망을 35% 주면 플러스 0.5로 올려야 되잖아요. 그럼 조금 있으면 0.5로 올라가 2.0으로 떨어져요. 2.0으로. 그래서 농업은 과학이다. 이 C값이 낮으면 살균제를 어마어마하게 쳐야 돼요. 살균제. 그러면 우리가 잎이 있는데 잎의 두께에서 두께가 얇으면 여백이 나오겠죠. 여백이 나오면 우리는 여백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 단백질 끊임없이 질병을 가져요. 병을.
그 병의 결과는 우리는 농약을 대체하고 있는데 그 결과가 농약을 아무리 치도 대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무리 치도 결국에 농약 많이 치는 사람 중에 성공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 올해는 온도가 낮아서 제가 밤에 1시간을 고속도로 밤 야간 운전해도 나비가 차에 맞아가 터진 흔적이 없어요. 나비가. 저 차에 나비가 터져가지고 알이 노랗게 들어가지고 터진 거 있잖아요. 없어요. 온도가 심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지금 현재까지는 날파리나 이런 종자들은 많은데 나비가 저 창 유리에 맞아서 터지가 지금 생겼고, 최근 들어서 하루살이가 이제 늘었어요. 저 차 앞면에 가면 하루살이가 앞에 엄청 대고 있어요. 하루살이가. 그전에는 올해는 나비가 없다. 전년대보다 충이 좀 덜한데, 그래도 어제 문경에 가니까 노린재가 고추에도 있고 참깨에도 노린재 많이 앉아있어요. 그래서 참외의 이식값을 요 테두리를 맞추면 기본은 되는데, 참외 농사가 잘 안 되는 거는 비료량과 이식값을 맞춰도 잘 안 되는 거는 뭐냐, 이식값을 정량으로 맞춰도 안 되는 거는 광량입니다. 광룩수가 5만 룩스, 5만 룩스 이상일 때 자기가 되는 거예요. 5만 룩스. 그래서 요 참외는 35%를 차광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게 광룩수가 우리가 10만이 넘는 걸 5만 룩스를 35% 차광을 해서 맞춰놨다는 거예요. 일부. 근데 차광인가 아닌 거 전혀 별개다. 제주도 밀감에 가서도 차광을 씌우고, 고추 하우스에도 씌우고, 메론에도 씌우고, 하우스 딸기에도 씌우고, 한번 실수한 거는 제주도에 가서 백합에 씌워가지고 차광을 씌우는 요놈이 요렇게 안 크고 요놈이 이러자 이놈이. 요놈이 요렇게 그게 상품이 될 게 요렇게 똑같은 이식을 요렇게 잡아요. 그럼 백합은 차광을 해면 안 되는 작물인 게 아닙니다. 다른 놈도 차광 참외도 씌우고 다 좋은 게 백합을 탁 뚫 씌우는 거예요. 백합이라는 놈이 요딴 작물이에요. 그럼 이 씨값이 맞아도 여백이 생겨가지고 병을 해버려요. 이 씨값 잘 맞춰놨는데 광량이 백합한테는 35를 차광하는 순간에 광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얘들은 요땅을 요렇게 뺐다 뺐다. 이거는 시험을 안 해보면 알 수가 없는 문제예요. 근데 백합에서는 차광망 사용한 금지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차광망 내가 해보니 안 되더라. 내 방식은 안 되더라.